주건 줘요. 짧게 놓고 허리 들어갈 수 있으면 때릴 수도 있고. 딱, 딱. 그래! 짧게 나. 때려! 그래! 야, 대! 아이씨, 나 죽으라! 아니! <laughs> 아니, 그거 나 죽으라는 얘기지.
구독, 좋아요 꾹!
알아?
들어왔는데 형님 봐보세요. 여기서 대준다는 게 뭐예요? 여기를 보고 치셔야지. 여기까지 가보시죠. 히트를 보고 치시는 거예요. 될 때는. 그러니까 크게 빼서 그래요. 내, 그러니까 내려놔. 빼잖아. 이걸 돌리잖아요. 때리는 박자는 내려야지. 발리처럼.
그러면 빠른 볼이나 이렇게 오잖아요. 그럼 여기서 스트레이트 밟고 그냥 내려요?
그쵸?
여기서 이렇게 가요?
그치? 테이크백을 만들면 밀리죠? 봐봐요. 거기서 보시면. 형님 저한테 한 번만 쳐주세요. 오면 올 거 아니야. 내려놓고 여기서만 쳐도 된다고 이렇게. 발리 느낌으로 내려놓고 툭 갖다 대야 되는 형님 이렇게 돌리다가 다 여기서 맞지, 뒤에서. 똑같죠? 어, 리턴도
아, 그때 얘기했잖아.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라고.
그치?
난 네 공을 다 이렇게 받아 지금.
때리는 박자잖아요. 뺀 박, 우리가 뺄 수 있는 박자가 없지. 우리가 일 번이 뭐야? 여기서 몸을 틀면 뺀 거라니까. 발리 때도 제가 계속 몸을 틀으라 그러잖아. 몸 틀어. 그러, 그렇잖아요. 그, 어, 어, 틀어, 나가도 되잖아요. 어, 이걸 자꾸 잡아 빼니까 늦는 거야. 그치? 손목만 약간 더 제끼고. 그리고 이제 올라오는 거. 대, 나가. 그래. 그건데 봐봐. 왜 여기까지 끄냐고요. 발리처럼 우리가 맞는 데가 멈추는 건 빼서 여기서 히트를 딱 치고 말아야지. 히트를 쳐.
지난 시간에 했던 그거.
어, 히트를 치라고. 히트를! 히트! 그래! 히트! 그래, 그래! 이걸 왜 키우냐고. 내가 붙을 때는 스윙 필요가 없지.
이만큼만, 이만큼만.
공격 뒤 자, 해, 대, 나가. 그래! 짧게 때려. 그래! 들어가면서 때려. 짧게 나. 그래! 어, 그래. 내가 붙을 때는 내가 이걸 키울 필요가 없잖아요. 내가 붙을 때는 여기 있어도 내가 들어가면서 얘가 빠진다니까. 어, 어, 어. 자, 대기만. 아니지. 거기도. 여기도 똑같이 내려놓고 툭이잖아.
슬라이, 지금 발리 밀고 들어오는데 슬라이스 되면 저기 꽁꼬 주는 거지. 구, 사. 시간이 없어요. 나, 내가. 그렇지. 들어가, 때려. 들어가, 놓고. 들어가야지. 그렇지. 짧게 나, 때려. 그래. 때려, 때려! 뭐 하는 거야? 때려야지. 아이, 때려야지. 봐봐. 내가 내려놔도 붙을 수 있으면 다 때릴 수 있어. 그 리턴도 그런 느낌이에요. 리턴도. 그치. 리턴도 내가 놓고 탕탕 때려줘야지. 짝이나, 대기만. 그래! 그래! 들어가, 때려야지. 그럼 나가! 뭐해? 아니지. 먼저 놓고 들어가서 때려야지. 먼저 앞에만 놓고. 그렇지. 때려버려야지. 그거 붙, 붙을 수 있었는데 왜 그거를 대고. 그래. 먼저 나 들어가. 대. 그래. My ball.
피터 테니스.